블루베리의 배신. 잠시만요. 지금 믹서기에 블루베리와 우유 같이 넣으셨나요? 당장 멈추셔야 합니다. 당신이 건강을 위해 마시는 그 한 잔이 사실은 내 몸을 망치는 독약일 수 있습니다. 단순히 소화가 안 되는 정도가 아닙니다. 혈관을 막고 몸속에 돌을 만들며 비싼 영양소를 전부 쓰레기로 만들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이야기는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건강을 자신했던 한 중년 남성의 충격적인 실수를 통해 우리가 몰랐던 블루베리의 두 얼굴을 낱낱이 파헤쳐 드립니다. 여기 은퇴 후 제이의 인생을 활기차게 준비하는 김철수 씨가 있습니다. 올해 나이 쉰여덟. 철수 씨는 또래 친구들보다 건강에 관심이 많습니다. 최근 티비에서 블루베리가 뇌세포를 살리고 노화를 막는 신의 선물이라는 방송을 봅니다. 안 그래도 깜빡거리는 기억력과 침침한 눈이 걱정이었던 철수 씨. 당장 마트로 달려가 냉동 블루베리를 한 가득 사왔습니다. 그리고 생각했죠. 기왕 먹는 거 뼈에 좋은 우유랑 같이 갈아 마시면 완벽한 아침 식사가 되겠지? 철수 씨는 매일 아침 블루베리에 우유를 콸콸 붓고 정성스럽게 갈아 마셨습니다. 보랏빛 스무디가 목을 타고 넘어갈 때마다 온몸에 독소가 빠지는 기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뿌듯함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일주일이 지나자 철수 씨의 몸에 이상 신호가 찾아옵니다. 아침마다 속이 더부룩하고 배에 가스가 차서 빵빵해집니다. 소화제를 먹어도 그때뿐, 화장실을 다녀와도 개운하지가 않습니다. 철수 씨는 고개를 갸웃거립니다. 갑자기 좋은 음식이 들어가서 몸이 놀랐나? 명현현상인가? 그는 몸이 보내는 비명소리를 무시한 채 오히려 먹는 양을 더 늘려버렸습니다. 이것이 철수 씨의 가장 큰 실수였습니다. 철수 씨의 몸속에서는 지금 끔찍한 화학 반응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범인은 바로 우유와 블루베리의 잘못된 만남입니다. 블루베리에는 우리 몸의 산화를 막아주는 핵심 성분 안토시아닌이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이 성분이 우유 속의 칼슘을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자석처럼 서로 찰싹 달라붙어 버립니다. 이 둘이 결합하면 킬레이트라는 딱딱한 덩어리가 생성됩니다. 이 덩어리는 물에 녹지도 않고 체내에 흡수되지도 않습니다. 결국 블루베리의 좋은 성분은 하나도 흡수되지 못한 채 그대로 대변으로 빠져나가거나 심한 경우 체내에 쌓여 요로 결석을 만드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철수 씨는 비싼 돈을 들여 블루베리를 먹은 게 아니라 내 몸에 소화되지 않는 돌덩이를 붓고 있었던 셈입니다. 철수 씨의 실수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건강 샐러드를 만든 답시고 오이나 파인애플을 곁들이기도 했는데요. 이것도 최악입니다. 오이에 들어있는 효소는 블루베리의 비타민씨를 전부 파괴해버립니다.
파인애플 역시 산성이 강해 블루베리와 만나면 위산 과다를 유발해 속쓰림을 만듭니다. 뒤늦게 이 사실을 알게 된 철수씨, 억울해서 잠이 오지 않습니다. 그럼 도대체 블루베리를 어떻게 먹으란 말인가? 정답은 바로 무가당 요거트입니다. 우유 대신 발효된 요거트를 선택하세요. 요거트 속의 유산균은 단백질을 쉽게 분해해 놓았기 때문에 블루베리의 영양 흡수를 방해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껍질째 먹는 블루베리의 흡수율을 높여주는 최고의 파트너죠. 또 하나의 추천 음식은 바나나입니다. 바나나의 펙틴 성분이 블루베리의 항산화 성분이 몸 구석구석 퍼지도록 도와줍니다. 식단을 바꾼 지 이 주 후 철수 씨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우유를 끊고 요거트와 바나나를 곁들이자 거짓말처럼 속이 편안해졌습니다. 피부도 맑아지고 피로감도 확연히 줄어들었습니다. 무엇을 먹느냐 보다 중요한 것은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블루베리의 배신, 이제는 당하지 마세요. 오늘부터 당신의 아침 식탁을 점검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잘못된 상식은 버리고 진짜 건강을 챙기세요. 여러분들은 블루베리를 어떻게 드시고 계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건강 닥터 건강코알라에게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